현아, 여기 어디야? 네, 어디야?
부여 아울렛.
현아, 여기 어디야?
부여 아울렛.
여기 봐봐. 뭐냐? 어우, 햇빛 강하다. 야, 여기 연못이 물이 다 빠졌네.
우리 버들치들 놔줄까?
그래. 자, 현아, 딴 데로 가보자.
알았어.
안녕.
안녕. 호이.
현아, 현이 맛있나?
응. 하잉.
현 맛있어?
음. 오, 전화 왔다. 엄마 나 지금 잉어 있는데 반대편이야. 어?
현이 맛있나?
응.
응. 사람 진짜 많다, 현아, 그지?
응.
맛있어?
응.
맛있나? 자, 가자.
어떡하지?
형이 들어갈 수 있겠어?
응. 헤이.
하나 안 무서워? <laughs> 야, 일로 와봐.
예, 여기서 그냥 구경하면 되지 않을까? 하지만 열지.
<laughs> 괜찮아. <laughs> 오. 괜찮아, 괜찮아. 현아, 좀 전에 무서웠어?
응. 응.
현아, 강아지 간다, 저기.
응.
저기. 강아지 안녕.
응.
맛있나?
응.
<laughs> 많이 먹어. 자, 안녕.
안녕. 무서워. 강아지는 무섭지만 고양이는 안 무서워.
고생 탄다. 가지. 형이 무서워?
응.
<laughs> 안녕. 안녕.
무서워?
근데 쟤는 좀.
슈, 슈, 너 가봐. 가봐. 으, 으. 라야. 하나. 현이 승. 하나, 마음에 들어?
응. 응.
마음에 들어?
마음에.
우리 현이 모자 마음에 듭니까?
네, 오늘 샀어요.
네, 부여 아울렛 짧지만 재미있었습니다.
아, 또 제가 무서워하는 강아지가 되겠네.
안녕.
강아지다.